안녕하세요, 유정군입니다. xKorean 앱을 아주 멋지게 만들어주고 계시는 중고엑박님이 또 하나의 아주 멋진 앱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 지금 현재 정식 버전은 아니고 테스트 버전인데요. 최근에 xCloud가 서버가 교체가 되고 아주 속도도 빨라지고 이제는 PC를 비롯해서 스마트폰 모든 기기에서 다 이제 xCloud 게임이 되잖아요. 근데 그렇게 많이 제공되는 게임들 중에 또 한국어가 지원이 되는 게임들이 있고 또 그 한국어가 지원되는 게임들만 플레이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. 중고엑박님이 이번에 만든 xCloud 한글화 타이틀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앱이 있는데요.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는 주소와 그리고 제가 댓글로 그 주소를 적을 건데 이 주소로 접속을 하면 PC 웹 브라우저부터 스마트폰 그리고 태블릿 등등에서 모두 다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접속을 하면 지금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. 지금 현재 한국어가 지원되는 xCloud 타이틀이 다 순서대로 나옵니다. 이제 여기에서는 그 정렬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순서도 바꿀 수가 있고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게임들이 있는 와중에 이렇게 바로 플레이를 누르면 바로 자동적으로 그 해당 xbox.com 플레이 접속을 해가지고 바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 이 주소를 그 웹 브라우저 주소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이나 웹 브라우저에 즐겨찾기를 해 놓으면은 추후에 한국어 타이틀을 따로 검색할 필요 없이 바로 이 페이지를 통해서 이런 이런 게임들이 한국어가 지원이 되고 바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되어 있겠죠. 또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더 메신저 해서 만료 이런 게 나오죠. 그리고 여기 마블 vs 캡콤 인피니트 만료라고 나오는데 이건 이제 곧 종료가 됐거나 곧 게임 패스에서 내려가는 그런 게임들을 표시하는 겁니다. 아무튼 이 앱을 사용을 해서 앞으로 다양하게 조금 더 쉽게 xCloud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처음으로 한번 이런 앱이 나왔다라고 지금 중고엑박님께서 지금 현재 이야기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추후에 조금 더 다양한 기능들을 계속 첨가를 해가지고 더 좋은 기능을 포함해서 앞으로 업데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xCloud 한국어 앱 이전에 또 이미 발매가 되었던 xKorean이라는 앱이 있습니다. 이 앱 역시 중고엑박님이 개발을 한 앱인데요. 지금 현재 Xbox 스토어에서 그리고 윈도우 10 Xbox에서 다 바로 무료로 설치를 할 수 있는 앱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1125개의 타이틀이 한국어가 지원이 되고 이것들을 모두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양한 검색 필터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게임들을 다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.
아무튼 뭐 Xbox에서 어떤 게임들이 한국어가 지원이 되는지 가장 확실하게 알고 싶다면 이 앱을 사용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요, 그 xKorean 앱과 그리고 xCloud 한글화 타이틀을 바로 확인을 하고 또 바로 플레이까지 가능한 이런 두 개의 앱을 활용을 한다면 앞으로 뭐 xCloud 더 편하게, 더 쉽게, 그리고 Xbox까지 더 쉽게, 더 편하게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아주 좋은 앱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xboxmvp 유정군이었고요. 더 좋은 앱을 만들어주신 중고엑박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